숙여지거나 하면 안 돼요. 몸이 딱 서 있어야 돼요. 자, 그 상태에서 다시 체중을 환측으로 실을 수 있게 연습, 자꾸 연습 하면 되겠죠. 자, 이런 동작 하시면서 발판이나 one leg standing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자세는 이 테이블 끝에 걸터 앉아서 테이블을 올리는 거예요. 아예 처음부터 높은 테이블을 이용하시던지 아니면 Bobath 테이블에 맞춰놓고 걸터 앉게 해놓고 올리면 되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엉덩이가 이제 걸터 앉아 있다 보니까 이렇게 미끄러질 수 있고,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안정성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좀 주의하셔야 돼요. 옆에 해미워커나 이런 걸 써서 잠깐 활용하셔도 되고, 저 같은 경우는 서 있는 상태에서 팔을 뒤로 짚어서 딱 버티게 해요. 그리고 이제 그 혹시 실습이나 이런 거 하실 때 좀 많이 보셨을 수 있는데, 치료사가 두 명이다, 아니면 실습생이나 보호자가 있다, 그럴 경우 위에 올라가서 환자의 여기를 잡고 있죠. 이런 식으로 잡던지, 아니면 공에 앉아서 뭐 잡고 있던지, 다리 사이에 껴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몸통을 고정을 하고, 또는 이제 팔이 어느 정도 힘이 있다, 지탱이 가능하다 그러면 팔을 뒤로 짚어보세요. 양손 다. 그래서 약간 젖히는 거예요, 이렇게. 그리고 <clears throat> Bobath 테이블 올리는데, 요거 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, Bobath 테이블에 올릴 때 그냥 올라가는 Bobath 테이블이 있고 올라가면서 움직이는 게 있어요. 요거는 위치 좀 잘 보고 하세요. 저 위치 잘 맞춰가지고, 자, 살짝 더 내밀어줘요, 이렇게. 항상 발바닥은 접지가 잘 돼 있어야 돼요. 자극을 잘 해주시고. 그랬을 때 <coughs> 이런 자세를 취하면 quadriceps의 activation이 됩니다. 어때요? 되는 것 같아요? 그리고 이제 환측이 여기에요. 환측으로 약간 몸을 더 실어주시고 건측 한번 들어보세요. 왼발 살짝 내리시고. 그럼 여기가 더 많이 눌려지거든요. 근데 이거 할 때 주의하셔야 될 게 팍 주저앉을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 힘이 있는 분들이 하는 게 좋고, 아니면 좀 잘 지지를 하셔야 돼요. 떨어질 때 제 다리로, 치료사 다리로 버틸 수 있게 한다든지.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방금 그 자세들을 응용을 해가지고 발판을 이용하고 그 자세에서 one leg standing도 하고, 그리고 그냥 자꾸 좌우로 왔다 갔다 연습을 충분히 하시면서 환측 발바닥이 잘 눌려지게 연습합니다. 그 상황이 되면 맨발이 좋다고 말씀드렸어요. 그리고 발이 많이 아프다 발이 너무 고정이 안 된다 그러면 운동화가 좋을 때도 있어요. 아무튼 그렇게 활용 잘 하시고, 이제 우리가 이제 게이트 보행을 할 때 버텨주는 그 스탠스 동작도 있지만 스윙을 하잖아요. 일단 스윙은 제가 빼고 스탠스의 비중을 두고 보행을 하는 거를 제가 두 가지만 딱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근데 제가 많이 하는 거 한 가지 팁을 드릴게요. 전 벨트를 활용을 많이 해요. 원래 안정성 때문에 활용을 했었는데 이 pelvic control을 하면서 보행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활용 한번 해보시고, 그러니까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. 그러니까 참고만 하시는데, 그 보행을 할 때 환측으로 웨이트를 실을 때 저는 이렇게 해요. 이것도 응용을 잘 하셔야 돼요. 무작정 쓰지 말고. 체중을 여기로 실잖아요. 그러면 자, 여기로 밀라 그러겠죠. 다시 자, 여기로 체중 실을 때 치료사가 당겨주는 경우도 있지만 가급적이면 직접 당기지 말고 오히려 막아주면서 밀어보세요. 네, 이런 동작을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아까 어깨로 막아서 밀어보라 그랬죠. 근데 그렇게 하시고, 자, 그 다음에 이 벨트를 이용해서 체중이 실리는 부위에 골반을 더 약간 눌러요. 약간 이렇게 약간 눌러주는 거예요. 뭐 서서 눌러줘도 되고, 요거는 치료사가 편하게 하시면 돼요. 편한 이제 환자에 따라 맞춰가지고. 아무튼 자, 환측이 오른쪽이죠. 오른쪽 체중 실을 때 오른쪽 골반을 눌러주는 거예요. 뭐 왼쪽은 살짝 들어주셔도 되고, 경우에 따라서는 엉덩이 앞 뒤로 약간 로테이션도 주기도 합니다. 그것도 잘 봐가면서 하세요. 다시 자, 체중을 오른쪽으로 실어 볼게요. 밀어서 싣고 그 다음에 제가 살짝 눌러줘요. 이렇게. 그러면 만약에 좀 GRF를 잘 못 느꼈다, 감각이 약간 둔해가지고, 그 경우에 제가 웨이트를 임의로 더 실으면서 바닥을 좀 더 잘 느끼게 돼요. 실제로 그렇게 함으로써 좀 잘 버티는 경우가 저는 효과를 되게 많이 봤어요. 그래서 여기 살짝 눌러서 버티게 만들어 놓고, 그 다음에 자, 체중 오른쪽이 잘 실렸나요?
네.
다시 자, 제가 카메라 앵글 때문에 여기 서서 하는 겁니다. 다시 쭉 오시고 옆으로 환측으로 실어주시고 살짝 내려줘요. 잠깐, 저는 정면에서 할 때는 이렇게 잡거든요. 보통 이렇게 감싸지던지 뭐 이렇게 잡던지, 앉았을 때는 서서 하면 이게 누르기도 하고. 자, 체중을 환측 실어주시고 환측으로 체중 잘 실렸나요? 준비됐어요? 그러면 준비가 됐다. 그러면 자, 왼발 천천히 나갑니다. 천천히 한보 이렇게.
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앉아서 조금씩 조금씩 한 발 한 발짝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. 내미는 건 일단은 좀 보류하겠습니다. 내미는 거는 일단 제가 제 발로 끌어오기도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스윙이 되면 같이 하면 되겠죠. 스윙이랑 스탠스 번갈아 가면서. 자, 두 번째 방법은 제 뒤에서 잡는 방법인데, 이 뒤에서 잡으면 이 몸통을 뒤쪽에서 고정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 근데 제가 그 스윙할 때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, 보행할 때 몸을 뒤로 젖히면서 내미는 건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웨이트를 실을 때 약간 위를 보는 그 방향은 좋은데 확 젖히면서 내미는 이런 식의 패턴은 조금 지양하셔야 됩니다. 자, 뒤에서 잡았을 때 이 골반을 양손이 골반 요 벨트를 잡던지 골반을 잡던지 해서 환측으로 체중을 싣도록 유도합니다. 이때 골반을 잡으셔도 되고, 저는 경우에 따라서 좀 다르게 하는데 요 명치 잡아도 돼요. 이렇게 껴서 해도 되고, 이렇게 환자가 작으면 이렇게 해도 되고, 근데 좀 크잖아요, 저보다. 그러면 이렇게 겨드랑이 밑으로 손이 들어가서 자, 체중을 이렇게 같이 명치를 잡아서 같이 가주는 거예요. 또는 골반만 잡고 가기도 하고. 그래서 자, 환측으로 실어주시고, 그리고 아까 맨 처음 초반부에 말씀드렸죠. 환측 체중 버티는 다리는 무릎 피시고 건측은 뒤꿈치만 들고 이렇게 할게요. 약간 명치 위에 본다고 생각하시고, 자, 준비됐으면 건측 다리 천천히 나가보세요. 왼발. 네. 나가고, 그 다음부터 이제 그 환측 다리를 내밀기 어렵다 그러면 제가 밀어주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좀 컨트롤 하는데, 다시 뒤로 와보세요. Back knee가 있을 경우는 <clears throat> 제가 다리 무릎을 살짝 밀어서 살짝 구부리게 해서 약간 체중을 싣게 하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이게 좀 잘 된다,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다 그러면, 자, 어느 정도 버틸 수 있고 손도 상지도 좀 쓸 수 있다 그러면 이 손을 처음에는 이제 어떤 테이블을 여기다 두고 버티기도 하고, 손을 써서 여기 눌러서 인풋을 하나 더 주는 거예요. 이쪽에다가 느낌 뭔가 웨이트를 하나를 더. 그래서 여기도 체중을 싣고 여기도 체중 실어서 쭉 와서 좀 더 오세요. 좀 더. 자, 체중 오른쪽에 실렸죠? 그러면 천천히 왼발 내밀어 보세요.
이런 식으로 어디를 잡느냐는 환자의 특성에 따라서, 상황에 따라서 한번 잘 판단해서 응용하시기 바랍니다. 이 동작도 상당히 괜찮습니다. 뭐 보행을 하실 때 여러 가지 동작을 다 쓰셔도 되는데, 뒤에서 잡는 경우는 약간 이 치료사가 환자 뒤에서 등을 살짝 지지하면서 그러니까 체중이 약간 뒤로 오잖아요. 그러면서 뒤꿈치가 좀 눌려지도록 하는 효과도 좀 있거든요. 그래서 활용을 잘 해보시면 좋아요. 근데 걸어갈 때 우리 스탠스 할 때 뒤꿈치에 체중 실리는 건 맞는데 앞으로 향하셔야 돼. 그러니까 뒤에 뒤꿈치에 체중이 실리되 앞으로 향하셔야 돼요. 그거는 잘 지켜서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우리가 weight shifting 할 때 움직이지 않는 단단한 벽을 저는 활용을 좀 하거든요. 그러니까 앞서 이야기했던 방법들 다 적용하고 이제 잘 걸어가다가 벽이 보인다. 그러면 만약 이게 벽이에요, 벽. 이게 벽이면 뭐 제가 앞에 있던 뒤에 있던 옆에 있던 이건 안 밀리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제 구조물이라 그런데 실제로 벽이에요, 예를 들면. 그러면 여기를 기대라 그래요, 아예 그냥. 그러면 환자분이 불안해서 체중을 못 싣는 경우였어도 벽이다 그러면 확 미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weight shifting 너무 안 된다, 환자가 겁을 너무 먹었다 그러면 진짜 누가 봐도 안 밀리는 그런 벽으로 모셔가서 약간 밀게끔 해보세요, 이렇게. 그것도 방법이죠. 이 Bobath table을 올려요. Bobath table이 이제 벽에 어디 붙어있는 Bobath table이다. 그러면 안 밀리겠죠, 여기가. 그래서 골반 높이를 맞춰놓고 이 골반으로 Bobath table을 미세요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죠. 그래서 요거는 잘 응용을 한번 해보시고 적용해보세요, 한번. 자, 그리고 one leg standing이나 아니면 어떤 다른 동작들을 할 때 환측이 여기잖아요, 여기. 여기에 뭐 팔 기능이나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뭘 두고 체중을 실는 것도 좋은데, 뭐 이건 이제 약간 지팡이랑도 연관이 좀 되는 내용이에요. 건측으로 뭔가 체중을 실었어요, 이렇게. 막 뭔가를 보조를 했어요. 이 상태에서 여기는 건측이잖아요, 건강한 쪽. 이 상태에서 건측 왼발 한번 들어보세요. 내리시고, 이러면 약간 사선으로 왼쪽에는 손이고 오른쪽은 이 환측 다리잖아요. 그러니까 다리에서 체중을 잘 버티게 된단 말이에요. 잘 이해를 해보세요, 한번. 건측에 무언가 지지할 때 midline을 너무 이 건측으로 오게끔만 하지 않으면 무언가 건측에 지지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midline을 넘어오게 되면 건측만 쓰게 돼요, 체중이. 근데 midline은 안 넘어오고 지지만 살짝 하고 있으면 환측에 힘을 좀 더 줄 수가 있어요. 이거 한번 해보시면 무슨 말인지 압니다. 네, 꼭 잘 응용해 보세요.